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헌법에 나타난 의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그런데 의무란 무엇일까요? 의무는 어떠한 행동을 꼭 해야 하는 일을 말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헌법에 나타난 의무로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씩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먼저 첫 번째로는 교육의 의무인데요. 모든 국민은 자녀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을 받게 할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부모님께서도 여러분을 학교에 보내 교육을 받게 한답니다. 다음으로는 납세의 의무인데요. 여기서 납세란 세금을 내는 것을 말해요. 모든 국민은 납세의 의무, 세금을 내야 할 의무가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의 부모님께서는 세금을 납부하시고 이 세금으로 학교를 만들고 도로를 만들고 지하철을 만들어요. 다음으로는 근로의 의무인데요. 모든 국민은 개인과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일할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렇게 여러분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어요. 다음으로는 국방의 의무인데요. 모든 국민은 나와 가족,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나라를 지킬 의무가 있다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는 환경보존의 의무인데요. 국가와 국민은 환경보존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도 쾌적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환경을 보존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선생님과 헌법에 나타난 의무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헌법에 나타난 의무로는 먼저 교육의 의무, 그리고 납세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국방의 의무, 환경보존의 의무가 있었어요. 의무를 실천하는 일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기본권을 보장해 줄 수 있는 바탕이 되고 또한 의무를 실천함으로써 나라를 유지하고 발전시킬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5학년 1학기 사회 수업을 모두 마쳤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해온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응원합니다. 안녕!